우리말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가까운 사람이 잘 되면 괜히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 속담은 땅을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도 땅은 예나 지금이나 사람의 재산을 상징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땅을 가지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사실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도 보면 땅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가 탄생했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땅을 차례로 정복을 했으며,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그 땅을 12지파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21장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좀 이상한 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땅을 분배받는 순서입니다. 이 순서를 보면 레위의 첫째 아들이 아닌 둘째 아들 고핫이 먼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좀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고핫 자손이, 고핫이 먼저 땅을 분배받을 때에도 순서가 좀 이상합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면 그핫 가족을 위하여, 여기 그핫은 고핫인데요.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의 베냐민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3성읍을 얻었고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제사장 아론의 자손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아론은 레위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의 둘째 아들인 고핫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레위의 증손자가 바로 아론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증손자가 아버지와 할아버지보다 땅을 먼저 분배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은 땅을 이렇게 분배받았을 때, 순서가 바뀌었을 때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오늘날에도 이 사회에는 군대라든가 법조계 같은 데는 소위 서열이라고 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후배가 혹은 어린 사람이 먼저 승진을 하거나 잘 되면 선배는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옷을 벗기까지 합니다. 집안에서도 서열은 중요합니다. 요즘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없지만은 예전만 해도 가정에서 자녀들이 혹은 손주들이 부모님보다 할아버지보다 식사를 할 때 먼저 숟가락을 든다든가 하면은 굉장히 버릇없는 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레위의 후손들은 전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이 먼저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고, 그리고 손자가 또 증손자가 먼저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들이 불평했다는 기록은 한 군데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땅을 분배받는 순서도 이상하지만 또 순서가 바뀌었는데도, 서열이 바뀌었는데도 아무도 불평하지 않은 것이 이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결국 누가 가장 먼저 땅을 분배받았습니까? 바로 아론의 자손이 가장 먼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론의 자손이, 가족이 가장 먼저 땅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아론은 누구입니까? 아론은 모세와 함께 모세의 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이끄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나중에 이스라엘 최초의 대제사장이 됨으로 말미암아 제사장 가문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바로 이 점에 주목하여서 아론 자손에게 가장 먼저 땅을 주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순서는 여호수아가 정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제비를 뽑았다 그랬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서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론 자손에게 땅을 먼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런 순서를 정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가문을 특별히 구별하시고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제사장의 역할이 크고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12지파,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제사장의 삶을 살라는 뜻으로 제사장의 가문에 먼저 땅을 주는 그런 순서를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제사장 가문에 먼저 땅을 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의 제사장은 누구입니까? 목사가 제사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누가 이스라엘입니까? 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가 바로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곧 이스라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제사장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성도가 거룩한 왕같은 제사장이다. 그래서 구원은 은혜입니다. 우리는 사실상 구원을 받을 만한 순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죄인 중에 죄인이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순서를 파괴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구원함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분배할 때 순서를 파괴하셔서 제사장에게 먼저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인간의 상식과 지식과 이성과 이 모든 것들을 파괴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수학으로 하나님의 계산법대로 계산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정말로 은혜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나 된 모든 것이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여러분이 미국에 와서 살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남편을 만나고 아내를 만나서 결혼해서 사는 것, 또 자녀를 낳고 사는 것, 직장에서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즉 뒤돌아보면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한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은 이 지역에, 미국에도, 이 벤츄라에도 하필 카마리오 제일장로교회 출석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한 것 같지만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이 자체가 다 내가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바로 세상에서 제사장이 되라고 이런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론 가문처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땅을 분배받는 순서에 있어서 전혀 불평하지 않았던 것은 제사장 직분에 대한 존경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불평하지 않은 것은 그들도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살아야 되겠다고 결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할 때 순서를 파괴하신 것은 또 이스라엘 백성이 전혀 불평하지 않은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그들도 기꺼이 제사장이 되려고 하는 마음이, 그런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살아야 하고 그렇게 살도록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 사는 사람은 매사에 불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상한 점은 나머지 11지파의 태도였습니다. 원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레위 지파는 받을 땅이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레위 지파에게 분배할 땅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를 뺀 나머지 지파들, 11지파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요셉 지파가 두 몫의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처럼 레위 지파는 땅 분배에서 제외가 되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마지막에 레위 지파에게도 땅을 분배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레위 지파에게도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레위 지파에게 줄 땅은 어디에 있습니까?
레위 지파에게 줄 땅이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11지파에게 땅을 다 나눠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남아있는 땅이 없습니다. 그러면 레위 지파의 땅은 어디서 생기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아래 성읍들과 그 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나머지 11지파가 자기의 기업에서 자기들이 이미 분배받은 땅에서 조금씩 떼어서 레위 지파에게 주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 함께 읽은 21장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레위 지파가 받은 성읍은 총 48성읍이었습니다. 대충 계산을 해보면 이스라엘의 세 지파가 레위 지파의 한 자손씩 책임을 졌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이상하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땅을 주실 것이라면 왜 처음부터 그들에게 땅을 주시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어차피 줄 것이라면. 또한 왜 기분 나쁘게 남의 지파의 땅에서 땅을 받아서 레위 지파에게 주셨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사촌이 땅을 사도 전혀 배를 아파하는 그런 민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은 자기들 땅에서 레위 지파에게 조금씩 떼어줘도 전혀 배가 아프지 않았습니다. 전혀 불평하거나 억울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했지만은 그렇게 함으로써만이 그들이 비로소 가나안 땅에서 참 안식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21장 43절 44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열조에게 맹세하사 주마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얻어 거기 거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습니다.
안식을 주셨을 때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 모든 대적이 그들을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음이라. 이 말씀은 이제 12지파의 레위 지파를 포함해서 모든 지파의 땅을 다 나누어 준 다음에 일어난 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레위 지파에게 가장 마지막으로 땅을 줌으로써 땅 분배가 비로소 종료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때 땅을 다 분배해 주었을 때에 비로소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참 안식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운명 공동체로서 사랑과 희생을 실천할 때 참 안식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지막으로 자기들의 땅에서 떼어서 레위 지파에게 사랑으로 희생으로 봉사했을 때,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땅 분배를 마쳤을 때 비로소 안식이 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의 최고의 덕목은 사랑과 희생입니다. 우리도 사랑하고 희생하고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직분을 받고 봉사를 열심히 하고 주일을 잘 지키고 성경을 많이 알고 교리를 많이 알고 아무리 우리가 그런 것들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하지 못하고 희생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줄 믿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은 사랑과 실천을 할 때에, 그것으로 모든 일이 마무리 지어질 때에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참 안식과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미 땅을 분배받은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물론 이 땅은 이 세상에 있는 땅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있는, 하늘에 있는 땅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여호수아가 분배한 땅은 이 세상에 있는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저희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여호수아가 지금 여호수아서에서 말하는 이 안식은 사실은 최종적이고 최고의 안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진짜 안식은 아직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남아있는 진짜 안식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일이 우리의 최고의 안식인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안식을 보장받았으며 이 안식을 우리에게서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식이 아직 남아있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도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이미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각 지파별로 그 땅을 정복해 나가야 되는 일이 남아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천국의 안식, 천국이라고 하는 영원한 안식을 소유했지만 여전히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 안식의 과정, 안식을 추구하는 과정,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성도의 성화입니다. 우리는 이미 영원한 안식을 보장받았을지라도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성화의 삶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 수 있습니까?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제사장으로 살 수 있습니까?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며 희생하며 나누어주며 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땅을 떼어주는 사랑과 희생을 사는 것이 제사장으로서의 삶입니다. 물론 여기서 땅은 진짜 눈에 보이는 땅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소유, 우리가 가진 지식이든 돈이든 명예이든 재능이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우리의 땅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 그 땅에서 어떤 것들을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함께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사장적인 삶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 세상도 안식의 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사랑과 희생의 삶을 살 때에 우리의 교회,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사업터, 여러분의 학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커뮤니티, 동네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안식의 땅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곧 제사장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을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릅니까? 정말로 땅이 비옥해서 농사가 잘 돼서 비가 잘 와서 날씨가 좋아서 그렇게 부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사랑하고 나누어주고 섬기고 봉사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랑하고 희생할 때에, 베풀 때에 이 세상이 비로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참 안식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정말 안식이 있습니까? 평안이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의 삶에 안식이 없다면 이유가 무엇입니까? 문제가 무엇입니까? 자꾸 내 땅만 가지려고 하고 남의 땅을 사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하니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결국 내 것에 대한 욕심 때문에 나누어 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 평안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영원한 안식의 땅을 생각하면, 정말 천국의 땅을 생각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사랑하고 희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세상에 있는 땅은 우리가 천국의 영원한 땅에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천국의 땅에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문제는 순종입니다. 그런데 순종할 때 계산하면 절대 순종할 수 없습니다. 둘째 아들이나 손자가 왜 땅을 먼저 분배받느냐, 이런 생각으로 불평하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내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내 것은 내 것만 가지려고 하고 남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파하고, 이렇게 계산적이어서는 절대로 제사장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사랑하고 희생하고 봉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희생은 그냥 조건 없이 해야 합니다. 계산하지 않고 해야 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가 알 수 없는, 알지 못했던 참 기쁨과 평안과 감사, 참 안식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산다는 것, 그것은 곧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것, 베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그렇게 힘쓰는 것이 우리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학교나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서, 이 사회에서 정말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사랑하고 희생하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시를 힘쓰시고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참 안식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에 참 안식이 없고 기쁨과 평안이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 너무나 가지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많고 적은 것을 따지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그저 베풀어주고 나누어주고 사랑하고 희생하는 제사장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일인 줄 믿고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랑과 희생의 삶을 통하여 참 안식을 누리는 그런 귀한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